안녕하세요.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네이버의 상위 노출에 대한 기술적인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또 요청이 많아가지고 오늘 영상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설명을 드리면 abusing, 트래픽, 슬롯, 무한타 등등은 모두 같은 말이에요. 인위적으로 클릭을 일으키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제품을 상단으로 끌어올리는 분들인 거죠. 그러니까 네이버에서 어떤 제품을 상단에 노출을 시킬 때 클릭이 많이 이루어지는 제품들이 아, 사람들이 뭔가 클릭을 하고 싶게끔 잘 만들어진 뭐 가격이 좋은 또는 썸네일이 좋은 제품이겠거니 해서 상단으로 노출이 되도록 설계가 되어 있거든요. 앞으로는 이것들이 점점 안 통할 거다, 이게 이제 저의 생각인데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먼저 요약을 해드리면 네이버는 이제 매년 검색 로직을 업데이트 해가지고 소비자가 찾는 제품을 정확하게 찾는 데 초점을 맞출 거예요. 우리가 백화점 가서 구두샵에 가서 구두 없어요? 라고 물어보면 이제 수많은 대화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구두를 찾지만 인터넷이라는 공간은 이제 그런 점원이 없다 보니까 적정한 검색어를 입력을 해서 우리가 찾는 제품을 찾아야 되는데 그 과정이 좀 소비자 입장에서 번거로울 수 있단 말이에요. 그런 환경을 최대한 개선해서 검색어를 검색하기만 해도 내가 원하는 제품이 딱 나오도록, 아니면 내가 원했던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제품이 나오도록 그런 것들을 도와야지만 네이버에서 계속 사람들이 쇼핑을 하고 네이버에서 파는 사람들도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을 계속 개선을 하는 거죠. 그래서 정확하게 소비자가 원하는 제품을 찾도록 하는데 노력을 하는 것이고, 이제 키워드 편법으로 상위 노출을 해서 올리는 업체들이 그동안 많았는데 그 업체들을 이용하면 한두 달에 돈을 벌 수 있겠지만 계속해서 업데이트를 하고 이런 업체들이 돈을 이제 벌 수 있는 구조를 막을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죽을 때까지 네이버가 로직을 바뀔 때마다 계속 대응해야 되고 공부해야 되고 그러한 상태가 되는 거죠. 네이버가 결국 추구하는 방향성은 검증된 브랜드의 소비자의 검증을 거친 제품을, 즉 사랑받는 제품을 적정한 가격에 신뢰감 있는 서비스로 소비자한테 deliver하는 그런 제품을 소비자가 빠르게 찾아낼 수 있고 그런 제품을 파는 셀러가 잘 팔 수 있도록 돕겠다. 이것이 네이버의 방향성이겠죠. 그래서 이런 본질만 고민하고 파고드는 대표님들은 계속 살아남는 구조가 될 것이고 그때그때 로직에 대응하시는 대표님들은 배움이 없고 매출을 지속적으로 올리기도 어려울 것입니다. 3분 정도 2020년부터 네이버가 검색 로직을 어떻게 변경해 왔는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먼저 이제 2020년에는 L2R 모델이라고 해서 적합도, 인기도, 신뢰도 이걸 바탕으로 뭐 했다라고 하는데 L2R의 특징은 카테고리별로 순위를 매기는 기준이 다르다라는 건데, 지금 여기 보면은 뭐 A 카테고리는 리뷰가 중요하고 B 카테고리는 클릭이 중요하고 다음에 또 이 대 카테고리 밑에 있는 중 카테고리에서는 또 판매수가 중요한 게 있고 클릭수가 중요한 게 있고 최신성이 중요한 게 있고 다 다르겠죠. 예를 들어서 여성 의류 잡화라는 카테고리라는 대카테고리에 있다고 하더라도 여성 원피스와 여성 벨트 지갑은 기준이 다르다는 거죠. 왜냐면 벨트 지갑은 최신성이 중요한 지표는 아닐 수 있잖아요. 왜냐면 계절을 타지 않으니까. 반면에 원피스 같은 경우는 계절을 타기 때문에 최신성이 중요할 수 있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다르게 적용해서 상품들을 상위 노출한 로직을 바꾸겠다. 이게 L2R 모델이고요. 그 다음에는 상품 카테고리 예측 모델이라는 걸 또 내놨어요. 검색어를 넣기만 해도 검색한 사람의 의도를 파악해서 카테고리를 예측해서 보여주는 모델이다. 맥북이라고 검색하면은 디지털 가전이라는 대카테고리에서 노트북이라는 세부 카테고리를 보여주고, 그러니까 뭐 엄청 이해할 필요는 없어요. 그냥 이전에 L2R보다 훨씬 더 진화를 시켰고, 쿨링 소재 원피스라고 검색을 하면 쿨링과 소재와 원피스 띄어쓰기로 분리된 이 키워드들이 어떤 카테고리에 속하는지를 확률적으로 따져서 매칭을 하는 거예요. 상품을 등록할 때 카테고리를 다 알아서 잘 매칭할 거라고 믿고 잘 매칭되어 있으면 미스매치가 적겠다라고 했는데, 그냥 카테고리만 매칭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뭐 브랜드 뭐가 있을까요? 뭐 뱅뱅 원피스라고 검색을 해도 사실 실제로는 뭐 뱅뱅 원피스가 아닌 다른 브랜드가 검색이 된다든지 하는 식으로 카테고리만 같으면 되니까 그런 식의 오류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그래서 2022년에는 다양한 랭킹 요소를 고려를 했다라고 해서 Gradient Boosted Tree 기반 Learning to Rank 모델 적용, 이렇게 해서 카테고리 기반으로 매칭을 하기는 하되 플러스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계속 학습을 해서 그 반응도까지 적용해서 최종적으로 순위를 정하겠다라는 건데, 왜냐하면 뱅뱅 원피스를 검색했는데 카테고리가 원피스라고 해서 뱅뱅이 아닌 브랜드가 노출이 되면 뱅뱅 원피스를 검색한 사람 카테고리가 아무리 같다고 해도 내가 구매할 의사가 없는 거잖아요. 그런 것들을 최대한 막아야겠죠. 한 번 검색했을 때 원하는 결과가 쫙 나와야지 구매할 확률이 높고 네이버 쪽에서 거래액이 높아지니까 네이버한테도 이득이잖아요. 트리 구조를 이용해서 검색어와 상품 간의 매칭 정확도가 낮은 경우 인기도가 높아도 상위 랭크되지 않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정확도를 더 보겠다. 그리고 클릭 대비 리뷰가 판매 지수가 높은 경우에도 상위 랭크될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라고 하면, 그전에는 클릭이 많기만 하더라도 상위 노출했는데 이제는 결제가 많이 되거나 리뷰가 많이 돼야지 그게 약간 클릭 자체가 유효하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제가 처음에 말했던 이런 abusing traffic slop 무안타 등등이 조금 무력화되는 로직인 거예요, 이번에는. 그래서 키워드는 정확성의 방향으로 바뀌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썸네일을 눈속임을 하거나 가격을 눈속임하거나 키워드를 눈속임하는 것들을 모두 없애고 소비자가 찾는 제품을 검색했을 때 그 검색에 맞는 제품이 최상단에 노출이 되는 것이 소비자 입장에서 네이버한테 배신감을 안 느끼겠죠. 이런 방향성으로 가겠다라는 거예요. 그럼 나 뭘 해야 돼? 라고 한다면 저 십제가 정리한 내용은, 첫 번째는 상품명에 옵션 1의 키워드만 넣을 수 있다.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이 이제 dental 마스크를 팔아요. 그리고 옛날 같으면은 나는 블랙도 팔고 화이트도 파니까 상품명에다가 블랙, 화이트 둘 다 넣어도 되는데, 이제는 옵션 1의 마스크 블랙을 넣을 거면 상품명에는 블랙만 들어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썸네일에도 블랙을 넣어야 된다는 거죠. 이게 왜냐면 그냥 안 파는데 제목이랑 썸네일에 그냥 껴 넣어가지고 파는 것처럼 속여서 클릭을 유도한 다음에 막상 들어가니까 안 팔아 또는 품절 처리를 해놨어. 그럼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런 거를 클릭을 5개 할 때 5개가 다 이런 식이네? 그러면 상단에 노출되어 있는 제품들이 다 이러니까 네이버라는 플랫폼 자체를 신뢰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무조건 옵션 1을 일치를 시켜라. 제목이랑, 그러니까 하나의 페이지에다가 두 개를 끼워 넣지 말고 화이트도 노출하고 싶으면 화이트도 따로 만들어서 화이트라고 하고 썸네일도 화이트로 맞춰라. 이 의도인 거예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상세 페이지가 더 중요해졌다라는 건데 클릭 대비 전환율이 더 중요해졌어요. 그러니까 클릭을 100명이 했을 때 옛날에는 1명이 들어온다 이러면 만약에 100점이었다 이러면은 지금은 2명이 들어온다 이래야 100점인 거야. 그러니까 클릭 점수보다 클릭 대비 전환율이 더 중요해져서 아무리 트래픽을 쏴서 클릭수를 높이더라도 전환이 되지 않으면 노출 자체에서 이제 불리해지는 거야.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상세 페이지에서 확실하게 설득을 시켜서 구매를 시켜야 되는 일이 더 중요하게 된 거죠. 제 생각에는 이제 카테고리별로 다르지만 작은 키워드에서 클릭 대비 전환율을 5에서 10% 정도를 유지를 하면서 점차 큰 키워드에서 같은 전환율을 유지해 나가는 것을 목표로 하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여러분이 처음에 시작을 하시거나 작은 셀러일 때에는 엄청 큰 키워드에 대해서 여러분이 섭렵할 수가 없다 보니까 세부 키워드들을 섭렵을 해야 되는데 네이버가 좀 힌트를 많이 주고 있어요. 너무 큰 키워드로 처음부터 들어가기보다는 크기가 작은 세부 키워드들을 섭렵을 해서 상품명, 속성, 태그에 꽉꽉 채워 넣으시고요. 대신에 내 제품의 카테고리와 일치하지 않는 키워드는 넣으시면 안 돼요. 강아지 배변 패드를 예를 들어 봤는데 검색을 했을 때 여기에 추천 검색어 뜨고요. 자동 완성 검색어, 그리고 이 밑에 이제 연관 검색어 뜨고 쇼핑 탭으로 넘어가기 전에 통합 탭에서 쇼핑 탭이 나오기 전에 브랜드가 나오기도 하고요. 다음에 강아지 배변 패드 넣었을 때 요즘 많이 찾는 이런 키워드들이 있어요. 이런 것들을 다 보면서 이제 키워드들을 계속 여러분들이 캐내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섭렵을 해서 나의 상품명, 속성 태그에 꽉꽉 채워 넣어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결론을 말씀을 드리자면 여러분이 이제 트래픽을 쏴가지고 상위 노출을 하는 것은 100% 이제 효과는 떨어지게 되어 있어요. 트래픽은 클릭수인데 첫 달에 만약에 클릭이 10이 나오다가 여러분이 이제 그 업체에다가 돈을 주고 트래픽을 쏴가지고 둘째 달에 그 클릭이 10만이 나왔어요. 그러면은 결제수랑 후기수도 이 10만에 비례해서 따라줘야 되는데 이게 현실적으로 어렵죠. 왜냐면 얼마나 많은 돈을 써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대량 등록을 해서 키워드에 맞춰가지고 업로드를 하고 단가를 낮춰서 업로드하고 되는 거 터너라 뭐 이런 방식보다는 이제는 소비자의 선택을 반복적으로 받는 제품, 선택을 받는다는 게 뭐예요? 클릭을 받고 결제를 받는 거, 구매 전환이 일어나는 제품 말하는 거죠. 그런 제품들을, 즉 좋은 제품 팔아가지고 상위 노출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해졌다라는 겁니다.
자, 이거는 이제 좀 심화학습인데 이제부터는 진짜 똑똑하신 분들만 좀 남아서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년 이렇게 검색 알고리즘을 항상 개선을 하는데 이렇게 매년 개선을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저는 네이버가 이제 특정한 방향성으로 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그 방향성이 뭘까? 네이버는 말한 적은 없어요. 하지만 네이버가 말을 하지 않아도 네이버의 주변 환경들을 보면서 추측을 할 수 있겠죠. 네이버가 어떤 선택을 해야 네이버한테 유리할까? 네이버의 경쟁자는 누구야? 네이버가 걱정하는 건 뭐야? 네이버가 경계하는 건 뭐야? 네이버가 성장하기 위해 네이버는 뭘 해야 돼? 이런 고민들이요. 저는 일단은 네이버가 가야 될 방향성이 요즘에 제가 얘기하고 다니는 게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왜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이 많으냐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다니는 게 있는데 이게 뭐냐면 TV에서 유튜브로 이제 보는 매체가 옮겨졌잖아요. 솔직히 이제 우리 집도 저희 집에 TV가 없는데 제 주변에도 TV를 즐겨보는 사람이 없어요. 여러분 TV 즐겨보시나요? 이제 매체의 중심이 TV에서 유튜브로 옮겨진 것처럼 이 재벌형 브랜드 이름만 보고 사는 것에서 이제는 작은 브랜드라도 신뢰가 쌓인 브랜드를 사게 하는 것, 이게 저는 네이버가 추구하는 바라고 생각을 해요. 자, TV에서 유튜브로 옮겨간다. 이걸 조금 자세히 설명을 하면 예를 들어서 어떤 프로그램에 MC가 유재석이다. 그러면 유재석이니까 믿고 봐야 돼. 이게 이제 이전의 시대였다고 하면 요즘에는 유재석은 내 취향 아닌데? 난 유재석 나오는 프로그램보다 십채 유튜브 보는 게 더 좋아. 이런 세상이 된 거죠. 그럼 이전에는 유재석이 100억을 벌던 구조에서 이제는 많은 유튜버들이 유재석 혼자 벌던 100억을 100만 원에서 1억씩 쪼개어서 버는 구조가 된 거죠. 이제 물건이라고 하는 관점에서는 우리는 옛날에는 비누를 산다, 샴푸를 산다, 화장품을 산다라고 하면은 슈퍼에서 다 똑같은 회사가 만든 걸 샀단 말이죠. 그러니까 대기업이 재벌형으로 오만 것 때만 것 다 만들고 유통하던 그 구조에서 이제는 한 분야만 잘 판 개인 브랜드가 몇 천만 원에서 몇 억의 매출을 스마트 스토어에서 올리는 구조로 바뀐 거죠. 그래서 그동안 대기업이 독점하던 이 수익을 개인 셀러들이 나눠 갖게 된 구조가 됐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스마트 스토어는 결국 유튜브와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방향성으로 가겠다라는 것으로 해석이 됐어요. 매년 검색 로직을 대대적으로 발표를 하고 거창한 이름을 붙여서 공고를 하지만 그 로직은 다음에 바로 문제점을 또 드러내면서 네이버는 계속해서 새로운 로직을 내놓죠. 그때마다 내 제품이 노출이 안 된다면서 패닉에 빠지지 마시고 큰 틀에서 네이버가 가려는 방향성과 발맞춰 가기 위해서 여러분이 준비를 하신다면 로직이 바뀔 때마다 뒤로 밀리기는커녕 오히려 내 제품은 앞으로 더 노출이 되어 가겠죠. 왜냐면 다른 사람들이 뒤로 밀릴 테니까.
지금부터는 더 심화된 내용이라서 <laughs> 이제는 내가 진짜 상위 0.1%다 라고 하시는 분이 또 들으시면 좋은 내용인데, 내가 네이버 사장이라면 이라는 가정을 제가 해봤어요. 이전에는 스마트 스토어가 거의 계속 압도적이었잖아요. 뭐 지마켓, 11번가 등등이 있었지만 네이버의 거래 규모에 따라올 수가 없었는데, 코로나 때 갑자기 쿠팡이 로켓 배송을 하면서 바짝 쫓아오고, 그리고 2021년 작년에는 네이버보다 더 거래액에서 앞질러 버렸죠. 네이버를 이겨버렸어요, 쿠팡이. 즉 우리 주변에 더 많은 사람들이 네이버에서 그동안에 물건을 검색해서 사다가 코로나 이후에는 쿠팡의 로켓 배송이 너무 편리하니까 쿠팡에서 더 많이 자주 사기 시작을 했고, 그게 이제 코로나 1년 지나니까 결국은 이제 역전이 된 거죠. 이제 역전의 가장 큰 이유가 뭘까? 여러분들은 쿠팡에서 뭘 사세요? 저 같은 경우는 생필품은 무조건 쿠팡에 사거든요. 아마 대부분 저랑 비슷하실 거예요. 왜냐면 브랜드 안 따지고 가격 싸면 되고 지금 빨리 필요하거든요. 내일 바로 왔으면 좋겠어. 그래야 내 마음이 편해. 그러니까 이런 생필품들, 그리고 음식. 제가 오늘 맛밤을 먹다가 마지막 맛밤 봉지인 걸 알고 이제 네이버를 켰는데, 네이버를 켰다가 제가 쿠팡을 다시 켜버렸어요. 왜냐면 내일도 먹고 싶으면 어떡하지? 그럼 기다리기 싫잖아요. 그래서 그냥 쿠팡에서 바로 주문을 해버렸어요. 이런 식품이나 생필품 카테고리에서 쿠팡이 이제 압도를 해버렸죠. 사람들이 지금 막 경제도 어렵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생필품과 음식은 못 줄여요. 그러니까 온라인 거래액이 100조인데 예를 들어서 경제가 안 좋아져서 이게 80조로 줄어들었어. 근데 생필품이랑 음식은 안 줄어요. 사치세가 줄지. 그러니까 네이버가 계속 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생필품은 물류가 제일 핵심이다 보니까 쿠팡은 계속 적자였잖아요. 몇 년째 적자인데 물류를 쿠팡처럼 하려면 계속 이제 이 적자를 안고 가야 되는데, 네이버는 쿠팡이랑 이커머스에서는 경쟁하지만 다른 분야에서는 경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네이버 전체 계열사가 막 적자를 끌어안아가면서까지 쿠팡을 이기려고 들 필요가 있을까요? 또는 이기려고 한다고 해서 이겨질까요? 뭐 그런 문제가 있을 수 있겠죠. 쿠팡도 단점이 있어요. 이제 로켓 배송을 제외한 다른 제품들은 퀄리티 컨트롤이 많이 떨어져요. 거의 대부분이 중국에서 온 제품이거나 뭔가 중국에서 해외 배송이 되는 제품들 뭐 이런 거밖에 없죠. 그 제품에 대한 검열도 그렇게 까다롭지 않아서 트래픽 어뷰징도 되게 판을 치고요. 상위 노출도 상당히 쉬운 편이라고 해요. 저는 안 해봤지만. 그래서 이제 쿠팡 같은 경우는 좀 생필품을 제외하고서라는 우리가 브랜드라고 인식을 할 만한, 신뢰할 만한 작은 상표의 이제 브랜드들이 이제 팔리지 않고 오히려 네이버에서 많이 구매를 하고 있죠. 이제 쿠팡이 제트나 로켓에 몰빵을 해서 빠른 배송과 빠른 문제 해결로 성장을 했다고 하면, 네이버는 검색 정확도를 높여서 콘텐츠와 커머스가 유기적으로 결합이 되는 장이 되면서 믿을 만한 작은 셀러의 괜찮은 제품과 서비스 비율을 높이려는 의도가 아닐까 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물론 저희 뇌피셜이라서 사실은 아닐 수 있어요. 그게 저의 추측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그래서 이제 제가 오늘 준비한 내용들을 다 이제 말을 해봤는데, 처음에는 좀 이제 초보분들한테 정보성 컨텐츠를 제공하려고 이런 PPT까지 만들었다가 <laughs> 결국 마지막에 비즈니스 모델에 대한 해석까지 가버렸어요. 이게 제 스타일인데, 그리고 나중에 제가 광고 영상도 찍겠지만 광고를 또 배우셔야 되는 게, 내가 거기서 상위 노출로 광고 없이 1등을 하다가 갑자기 어느 날 로직이 바뀌어서 내가 노출이 없어지거나 했을 때 매출에 타격을 입는 것을 네이버는 책임지지 않아요. 만약에 내가 노출이 안 돼서 매출 그래프가 꺾일 것 같다 그러면은 네이버 광고가 아니라 인스타 광고라도 띄워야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라도 매출이 꺾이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대비가 되어 있어야 하는데, 되게 많은 분들이 이런 상위 노출 로직을 항상 업데이트를 좀 기민하게 하려고 하시고 이걸 적용하려고 하시는데, 이게 정말 전부는 아니에요. 정말 일부 공부해야 될 여러 가지 중에 일부고, 사실은 큰 틀에서 어떻게 하면 된다라는 걸 알기만 하면 일일이 대응하지 않아도 여러분이 막 파는데 손해를 볼 일은 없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 네, 좋은 제품과 그 제품을 잘 설득하는 상세 페이지를 만들어서 고객들한테 좋은 가격에 좋은 서비스에 잘 deliver를 하는 것이 여러분 사업의 기본기이자 핵심임을 언제나 잊지 말았으면 좋겠습니다.